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합천군 가야면에 있는 토지인데요. 대구에서 약 50분 거리의 농막이 있는 주말 농장용 토지입니다. 가격을 많이 인하여 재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면적 189평에 1000만원 인하한 5천만원에 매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토지 건너에는 묘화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개울이 있습니다. 토지 뒤로는 주택이 없으며 농막만 두 동이 있기 때문에 물이 아주 깨끗하고요. 토지 뒤쪽에 올라가시면 작은 소류지가 있습니다. 도로는 구걸 통해서 포장된 도로이기 때문에 분쟁의 소지가 없으며 도로 폭은 3m 이상입니다. 동네와 조금 떨어진 산 아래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정면에는 두무산이 보이는 아주 멋진 경치입니다. 농막이 설치되어 있으며 물은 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연결해 놓았고요. 농막이 설치 있는 걸로 미뤄볼 때 5톤차 이상이 들어온 걸로 예상이 됩니다. 농막 옆에는 간이 창고가 있어 농기계들을 보관할 수 있고요. 지목은 답이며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20%입니다. 면적은 625제곱미터 189평이며 토지 방위는 동남향입니다. 토지 주변으로는 어느 정도 조경수가 심겨져 있으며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비싼 단풍나무가 아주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대구에 계신 분들은 토지까지 약 한 40~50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거리이며 해인사 IC에서 내리시면 8분 이내의 거리로 주말 농장용으로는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토지 뒤로도 해랑도로가 개설이 되어 있으며 본 토지에 포함이 되는 토지입니다. 주변의 조망은 좋은 편이며 농막이 포함된 주말 농장용 물건입니다. 대구에서 50분 거리 경치 좋은 위치이며 농막이 설치된 주말 농장용 토지고요. 면적 189평에 5천만원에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